우리가 지금 상속세율이 이번에 개정이 안 돼서 50% 세율을 내는 상황인데, 사실 가업을 영위하고 있는 상황에서 가업을 이어받았지만 상속세를 50%를 세금을 내려고 하면은 결국에는 그 가업을 정리해야 돼요. 그냥 가업상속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다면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최고의 절세가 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수단입니다. 안 보면 망한다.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저는 세무법인 다솔의 상무이사 안원용 변호사 겸 세무사입니다. 오늘 오랜만에 제가 촬영을 하는데 저희 같이 일하고 있는 팀원인 이현종 세무사랑 요즘 많이 하고 있는 업무에 대해서 좀 이슈가 있다 보니까 찍어보려고 합니다. 먼저 이현종 세무사님 한번 간단하게 시청자분들께 인사드려 주시죠.
예, 안녕하세요. 저는 세무법인다솔 이현종 세무사라고 합니다.
지금 저랑 같이 업무하면서 법인 관련된 업무를 좀 많이 하고 있죠. 근데 하고 있는 와중에 요즘 베이커리 관련된 가업상속공제 상담이 좀 늘고 있습니다. 그리고 꼭 베이커리가 아니더라도 사실은 가업상속공제나 가업증여공제 특례 관련된 상담이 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한번 요건들도 좀 따져보고 실제 실무례에서 어떤 게 문제가 되고 그 이후에 벌어지고 있는 이슈들을 저희가 정리해서 실제로 이거를 진행하시려고 하는 분들에게 반드시 놓치면 안 되는 주의할 점들을 콕콕 집어서 저희가 하나씩 하나씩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최근에 가업상속공제 부분이 이제 등장을 하는데, 이현종 세무사님, 우리 가업상속공제가 구체적으로 어떤 거죠?
가업상속공제란 피상속인이 생전에 영위하던 가업을 상속인이 이어받아서 그 가업을 계속하는 경우에는 상속재산분에 대해서는 공제를 해서 상속세를 부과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가 지금 상속세율이 이번에 개정이 안 돼서 50% 세율을 내는 상황인데, 사실 가업을 영위하고 있는 상황에서 가업을 이어받았지만 상속세를 50%를 세금을 내려고 하면은 결국에는 그 가업을 정리해야 돼요. 그 법인 주식을 팔아야 되는 상황이 오다 보니까 사업이 2대 3대로 내려가는 재벌가가 없다라고 하는 게 반드시 그 사업을 유지하는 게 어려워서가 아니라 과정 과정에서 세금을 절반씩 내고 나면 그 사업을 유지할 힘을 잃는 것도 사실입니다. 이게 뭐 시청자분들께서는 혹시나 재벌들을 위한 특혜다라고 말씀하실 수도 있지만 실제 현장에서 바라보면 그런 건 아니고, 정말 가업을 영위하던 사람들에게는 이러한 공제 혜택이 없다면 사실은 가업 자체를 이어갈 수도 없고, 그렇게 되면 이 사업 자체가 정리가 되는 상황이 오면 근로자들 관련된 여러 거래처들 자체도 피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라 이거는 사회 전반에 대한 경제적인 도움을 주고자 하는 거지 특정 어떤 상속인들에게 그런 부자들에게 감세를 위한 그런 조치가 아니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합니다. 근데 저희가 사전증여라는 것도 사람들이 받잖아요.
네.
근데 왜 가업상속공제를 굳이 받을까요? 현종쌤이 생각할 때.
사전 증여로 저희가 증여를 받게 되면 피상속인의 상속인의 경우에는 10년 이내에 사전 증여분에 대해서 다시 상속세가 부과되기 때문에 가업상속공제를 사용했을 때는 그 공제를 받음으로써 세부담을 감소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우리 안수남 대표 세무사님께서 항상 말씀하지만 사전증여, 지금 증여해라라는 말씀을 참 많이 하십니다. 근데 그거의 유일한 예외가 사실은 가업상속공제를 받을 수 있다면 지금 미리 증여할 게 아니라 사실 가업상속공제 요건을 충족을 시켜서 상속 개시 때 가업상속공제 융자 그거를 신청을 해서 600억까지 공제, 전액 공제 받는 겁니다. 그러다 보면은 상속세 낼 세액이 없을 수도 있어요. 그러면 사전증여보다는 사실은 가업상속공제를 적용받을 수 있다면 이것을 적용받는 게 우리나라에서는 가장 최고의 절세가 될 수 있는 거의 유일한 수단입니다. 하지만 그 요건 자체가 사실은 굉장히 까다롭거든요. 우리가 우선 차분하게 가업상속공제 요건을 먼저 하나하나씩 짚어보고 싶은데, 혹시 이제 가업상속공제에서의 업종 요건이 먼저 있거든요. 업종에 대해서 좀 이현종 세무사님 아시나요?
세법에서는 한국표준산업분류표에 따른 업종을 열거를 하고 있고, 그 열거된 업종에 해당하는 경우에만 가업상속공제를 받을 수 있도록 세법에서 규정해두고 있습니다.
주요 업종은 우리가 농업, 임업, 제조업, 건설업, 음식점업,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대부분의 업종이 들어가는데, 특이하게 이제 음식점업이 들어가 있는데 왜 베이커리는 되고 왜 그냥 카페는 안 되는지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근데 저희가 이제 방금 우리 이현종 세무사가 말했던 한국표준산업분류에 따른 업종에 따르면 숙박 및 음식점업에서 음식점업만 해당을 하는데, 카페가 비알코올 음료 주류점으로 빠지다 보니까 음식점업에서 제외가 됩니다. 그래서 카페는 해당이 안 하고 베이커리는 음식점업 중에 하나로 포함이 됩니다. 그래서 요즘 베이커리 카페라고 하는 것이 유행인 겁니다. 왜냐면 저희가 이 업종에서 해당을 하고 가업상속공제의 대상이 되는 게 모든 재산을 해주는 건 아니고 사업용 고정자산에 대해서 다 해주는데, 우리 베이커리 카페 기준으로 하면은 그 부동산 자체, 베이커리 업장 자체가 사업용 고정자산이잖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그 부동산 전체도 2, 3층짜리 큰 건물의 가액이 500억이다 하더라도 그 모든 게 가업상속공제 요건을 충족한다면 500억에 대한 가업상속공제가 모두 적용이 돼서 사실은 상속세가 0원이 납부될 수 있는 거라, 이 부분에 있어서는 굉장한 절세가 될 수 있다는 측면에서 사람들이 이 부동산을 사전 증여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베이커리 카페로 운영을 하면서 가업상속공제를 받으면 빵원을 낼 수 있다 보니까 요즘 유행하는 거죠.
네.
그렇습니다. 근데 아주 좀 사실 어려운 요건이 피상속인 요건이 전 좀 어렵다고 생각하거든요. 피상속인 요건 뭐가 있죠?
피상속인은 상속 개시일 전부터 10년 이상 계속해서 가업에 종사하는 자여야 합니다. 따라서 대형 베이커리라 하더라도 10년 이상 피상속인이 계속해서 경영을 하였어야 되기 때문에 해당 요건을 충족하기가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맞습니다. 방금 우리 이현종 세무사가 말한 것처럼 베이커리 카페가 만약에 최근에 유행했다 치면은 아버지가 아니면 어머니가 10년 이상 이 베이커리 카페를 운영해야 돼요. 10년을 운영하려면 최근에 부동산을 이제 취득해가지고 베이커리 카페를 개시한다. 그러면 못해도 2035년까지는 베이커리 카페를 운영을 해야 일단 기본적인 요건을 충족하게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베이커리 카페를 10년 동안 운영을 해야 된다고 하는데 혹시나 3층짜리 부동산으로 해서 크게 베이커리 카페를 운영해놨는데 경제가 안 좋아서 베이커리 카페가 망할 수도 있잖아요. 그럼 10년 동안 적자가 난다고 칩시다. 베이커리 카페 접을 거예요? 현종쌤은?
고민될 것 같은데요.
저는 안 접습니다. 저라면 500억짜리 부동산을 가지고 그냥 끌고 간다. 상속세 얼마? 심플하게 250억이잖아요.
네.
공제를 안 받으면 250억의 상속세를 내야 되는데 250억의 상속세를 내느니 10년 나누면 1년에 25억씩 적자가 나도 차라리 그냥 끌고 가는 게 가업상속공제를 다 받을 수 있다면 저는 유지할 것 같아요. 오히려. 그렇다면은 사실 베이커리 카페가 뭐 연간 25억씩 적자가 날 리는 없겠죠. 그런 걸 고려한다면 손익분기점 계산상 25억이 적자가 나도 상속을 고려한다면 나쁘지 않다라는 생각으로 사실은 끌고 갈 수도 있다라는 계산법이 생깁니다. 하지만 정말 재수없게 간과할 수 있는 요소는 있지만 그거는 조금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자, 그럼 베이커리 카페의 피상속인 요건을 말씀드렸고 상속인 요건도 중요한 게 있습니다. 상속인 요건 뭐가 있죠?
상속인은 우선 만 18세 이상 나이 요건이 있으면서 가장 중요하게는 상속 개시일 전 2년 동안 해당 가업에 종사하고 있어야 합니다.
그렇죠. 가업상속공제 요건을 들으면 돌아가시기 2년 전부터 근무를 했어야 됐는데 지금 이제 아버지가 건강이 많이 안 좋아하셔서 시한부로 뭐 1년을 선고받았다 치면 그 전에 종사 안 하던 사람이 갑자기 이제 가업상속공제 받으려고 이제 회사 등록하고 시작을 한다. 그러면 잘못하면 요건을 충족 못할 수가 있죠. 그러다 보니까 이 부분에 있어서는 항상 그런 상속이라는 게 언제 개시될지 모르지만 우리가 10년이라는 기간을 생각했을 때 안전하게 못해도 8년쯤 됐을 때는 가업을 이어받을 상속인이 직원 등록을 해가지고 실제로 업무를 하셔야 좋을 것 같고, 근데 일반적으로 사실 법인을 운영하시면 아시겠지만 뭐 가족분들이 직원 등록도 해놓고 뭐 가족들 비용 처리도 하고 이렇게 급여 처리하시는 게 일반적이다 보니까 정말 특별한 경우가 아니면 뭐 상속인 요건을 위배하는 경우는 아주 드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하지만 방금 말했던 상속인 그 2년 이전 근무 요건 때문에 발생하는 또 다른 이슈가 있는데 그것도 조금 이따 말씀드릴게요. 그 다음에 이제 업종 요건, 상속인 요건 다 말씀드렸는데 또 중요한 요건이 있나요?
가장 중요한 사후관리가 있습니다.
아, 가장 중요한 사후관리 어떤 게 있죠?
상속인이 가업을 상속받고 이제 상속 개시가 발생을 하면 그 상속 개시 이후 5년간 해당 가업을 계속해서 운영을 해야 합니다.
그렇죠. 그럼 이제 가업을 이제 아들이 이어받았다 치고 이제 가업을 이어갑니다. 근데 5년 동안 그럼 운영만 하면 되는 건가요?
상속인이 가업을 상속받고 나서 일정한 사후 관리 요건을 적용받게 되는데요. 첫 번째로 가업용 자산의 40% 이상을 처분해서는 안 됩니다. 더불어서 가업에 종사하지 않는 경우도 사후 관리에 적용이 되고, 지분을 만약에 받았다라고 하면 지분이 감소해서도 안 되고, 또한 거기 상시 근로자의 총급여나 숫자가 90% 이상 감소하는 경우에는 또 사후 관리에 적용을 받게 됩니다.
매출액과 우리 근로자 수, 급여, 이게 사실 좀 헷갈리실 수 있는데 그거에 대해서 조금만 더 정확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상속 개시일 이후 5년간의 상시 근로자 수와 총급여의 평균이 상속 개시일 이전 2년간의 그 상시 근로자 수와 총급여 평균보다 높아야 합니다.
상속이 개시되고부터 5년간의 전체 평균 근로자, 정규직 근로자 수가 돌아가시기 2년 전 평균 근로자 수보다 90% 이상 감소하면은, 즉 90%보다 감소하면은 사후관리 위반인데, and 조건으로 하나 더 총급여액을 또 따집니다. 왜냐하면 근로자 수는 줄었지만 총급여액이 더 늘었다면 가업상속공제는 가업을 영위하는 사주들에게 혜택을 주는 것도 있지만 이 가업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근로자들도 있잖아요. 그 근로자들의 고용을 유지하라는 그런 유지 조항입니다. 그러면 어떻게 보면 그 근로자들도 혜택을 보는 건데, 그 혜택 조항에서 급여가 늘어나면 거기서도 똑같이 혜택을 본 거니까 총급여 똑같이 5년이거든요. 5년간의 총급여액 평균액이 직전 2년과 비교했을 때 90% 미달하지 않으면 and 조건으로 해서 둘 다 미달해야 저희가 그 부분에서는 사후관리 위반으로 보니까, 사실 여기서도 좀 키포인트가 존재하거든요. 이것들에 대해서는 저희가 지금 요건을 다 살펴봤는데 제가 앞서 말씀드린 네 가지 키포인트가 있습니다. 그 네 가지 키포인트는 1편 끝나고 다음 편에서 이제 실제 실무에서 가업상속공제 적용될 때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가업상속공제 관련된 기본적인 일반 이론을 살펴봤는데, 이제 이 베이커리 카페 과연 가업상속공제 실제 괜찮은가, 그리고 실무적으로 키포인트 4개, 이거에 대해서는 2편에서 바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